아, 이 자리가 영 어려운데. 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오늘 8월 9일 완도 왔고요. 완도에서 오렌지호를 타고 오늘 졸업식 왔습니다. 완도는 처음 왔는데 서울에서 7시간 가까이 왔고 거기서 또 3시간 배 타고 나왔습니다. 엄청난 스케줄로 왔습니다. 자, 오늘 졸업식에서 아직 수심이나 이런 것들도 알려주지 않은 상태인데 다들 벌써 초저녁부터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벌써 시작을 했어요. 이 시간부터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풍단 내려놓고 바로 시작이네요.
지금 저 뭐냐 채비하신 분은 바닥 짚고 한 2, 3m 하면 낮에 물어요 하나씩.
바닥을 찍고 한다고? 와우, 씨, 너울이 장난 아닌데? 여기가 어디쯤이야? 제주도 근처 여서도라고?
저기 제주도 보이는 거 아니에요? 저기가.
광주나 전라도권에서 완도로 오는 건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야, 서울에서 완도는 미친 짓이네요. 제주도가 낫네. 한 지난주까지 조황이 정말 좋았다고 하던데 이번 주는 조금 달라진 경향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역시 졸업식에 걸맞게 녹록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너울이, 서울은 계속 지금 뭐 해가 뜬 날을 못 봤어요. 뭐 뉴스에도 나오듯이 침수차가 많이 발생하고 할 정도로 비가 많이 왔는데 정말 오랜만에 마른 땅 만났습니다. 해 떠 있는 거 정말 오랜만에 보고요. 그것만으로도 좀 기분은 좋지만 오늘 졸업식이니만큼 조황이 좀 받쳐주면 좋겠지만 녹록치 않은 상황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와우, 씨. 너울이 장난 아닌데? 이거 이 정도면 제주도 선장님 같으면 무조건 둘 다 오모리 달라고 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불 들어왔고.
오늘 평균 낚시는 25에서 20이에요.
왔는데. 자, 이 부분부터는 또 히트 장면이 반복될 뿐이기 때문에 이번 한치 졸업식에서 느낀 바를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어떤 고수님께서 한치 낚시는 실력발 위에 장비빨, 장비빨 위에 애기빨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번에 제가 보니까 애기빨 위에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바로 자리빨입니다. 물론 낚시라는 것이 조과에 미치는 조건들이 굉장히 많죠. 물때, 날씨, 바람, 너울, 수온, 물색 너무나 많은 조건이 중요하지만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바로 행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리빨은 충분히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주간에는 낚시는 변수가 적지만 야간에 하는 낚시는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것이 바로 집어등이죠. 사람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카메라로 보면 집어등에 이런 파장이 물고기에게 영향을 끼치는구나 하고 보니까 제법 재밌죠. 그리고 분명히 중요한 영향을 끼치겠구나 하는 것도 감잡을 수 있습니다. 배의 중앙으로 쭉 집어등이 이어지게 되는데 잘 보시면 빛이 중첩되어 적용되는 구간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 부분이 가장 빛이 중첩되는 자리니까 집어등의 효과가 가장 큰 자리라고 볼 수 있겠죠. 실제로 제가 지난번 조행에서 망쿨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자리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물론 전적으로 자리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동등한 조건이라면 자리가 입질 빈도 및 조과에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데엔 분명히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지난번에 망쿨했던 자리와 비교해서 이번에 서게 된 자리는 바로 이 자리인데요. <laughs> 참, 이렇게 보기만 해도 느껴지시겠지만 입질 빈도는 아주 참혹했습니다. 야, 이렇게 입질이 없을 수가 있나? 거기다가 격렬한 너울에 잡을 데도 없는 자리라서 정말 혹독한 졸업식을 치르는구나 하는 마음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관조하는 마음으로 시간을 보냈네요. 제가 경험해본 바를 토대로 말씀드리자면 역시 애기빨 위는 자리빨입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자리는 뽑기를 잘해야 되니까 결국 낚시는 행운이 크게 작용하는 것이 맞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도 낚시 준비도 좋지만 뽑기 연습도 많이 하셔서 <laughs> 좋은 자리를 잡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안타깝지만 저는 이번에는 운이 없었네요. 예?
많이 잡아?
11시 전에 망쿨? 11시 전에 철수하게 생겼는데?
아, 진짜, 진짜 뭐 이렇게 어렵냐?
어떡하지? 망했는데? 아이스박스 하나 가져올 걸. <laughs> 다 합쳐서. 그래도 10시간을 달려왔는데 그냥 있을 수는 없으니 열심히 했습니다. 낚시가 끝날 때까지 난간에 잘 매달려 있기는 했어요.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이를 극복해 보겠다고 부지런히 다양하게 했네요. 오모리그를 기본으로 1단 채비, 2단 채비, 2단 가지채비 등 여러가지 채비를 써보았는데 바람과 뒤엉킨 조류 때문에 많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도 했어요.
에기 로테이션은 지난번과 유사하게 했고요. 옆자리의 초짜 전생 <laughs> 같은 경우에는 지난 조행의 부진을 씻고자 연구도 많이 하고 왔더라고요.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한데? 웜을 달았어요? 웜을 달았어? 크리에이티브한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대요?
응.
진짜? 멋지다.
하지만 효과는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앞서 언급한 좋은 자리 주변에 있던 어떤 조사님은 실력도 뛰어나시던데 슬쩍 살펴보니 긴 가지채비처럼 운영하면서 하단에는 이카메탈, 위에는 삼봉에기를 쓰시는데 한 마리 히트할 때마다 하단의 이카메탈은 건드리지 않는데 삼봉에기를 계속 교체하는 방법을 쓰시더라고요. 저는 공부한 대로 오모리그와 이카메탈 위주로 준비를 했는데 참 이 낚시엔 역시 정답이 없죠. 그분의 방법이 매우 주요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 그분만의 믿음과 노하우가 살아있겠죠. 생각해보면 대한민국의 낚시 인구가 1000만 명이니까 1000만 가지의 낚시 방법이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낚시 공부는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형, 내가 하도 안 나오니까 이런 것도 해본다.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지만 그 외에 경험들로 생겨나는 여러 조사님들의 많은 방법들이 더 재밌기도 하거든요. 내년엔 삼봉에기에 배스용 웜을 올리는 방법도 저도 한번 해보려고요.
아씨, 이거는 예상 못한 정도의 너무 강한 바람인데? 너무 강한 바람이야. 이건 내 계산에 없었다고. 지난주가 너무 호황이었나? 아씨, 꼭 이럴 때. 조심조심. 네. 감사합니다. 아씨, 이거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겠다. 어우씨. 너무너무 힘들게 한수했다, 진짜. 오징어네, 역시.
이제 접을까요? 날씨 때문에 안 되겠죠? 자, 오늘은 이걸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까지 운전도 해서 가야 되고 여기서 뭐 한두 마리 더 잡아봐야 의미도 없어요. 졸업식 톡톡히 아쉬움을 남기면서 다음에 다시 또 꼭 오고 싶다는 아쉬움 잘 만들어주고 마무리.
자, 올해는 이렇게 한치낚시 공부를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년 6월에 다시 또 신나게 다녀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졸업방은 제대로 잘 맞았으니까 이제 저는 무늬오징어와 쭈갑으로 넘어갑니다. 물 위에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